민고나이. 아, 아, 들립니까?
들립니다, 들립니다.
음 준비 준비.
오케이, 오케이. 준비 완료했습니다. 가보자.
일단 나 전기톱 전기톱부터 내려가야 돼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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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온다 씨부레!
온다,
야, 근데 아까 그, 야,
문 열어 문 열어!
가가가가가가가.
야, 호들갑 떨지 마. 존나 무서워. 놈들아. 야, 나와. 나와.
야 빨리! 저 길막하자고 한 명씩 떨어져 빠르게.
어, 어디?
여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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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야, 반대, 반대, 반대.
야, 왼쪽으로 가야 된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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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왼쪽으로.
어 맞아 왼쪽이야 여기.
어, 왼쪽이야, 왼쪽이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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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일로, 일로, 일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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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왼쪽이야, 이제 왼쪽이야.
들려, 들려? 들려? 들려?
줄 건 줘!
줄 건데.
가자, 가자, 가자.
야, 얘 죽었다. 얘 죽었다.
예지 줘! <laughs> 얘 죽었다고?
야, 비용신. 온다, 온다.
예, 가야 돼, 가야 돼.
야, excite로 가야 되는 거 알지?
피지컬!
Excite.
어, 여기 어디야?
일로 아 씨발 여기 아닌데?
반대야, 반대야.
반대야 반대 반대.
와, 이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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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it로.
엑시. 아, 여기 아니야, 씨발. 안 돼, 씨발.
저 바로 뒤에 붙어있거든 이제.
와.
오른쪽인가? 오른쪽이야, 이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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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아 녀석이 어디가 이 새끼야.
우와. 오, 나이스. 주엔짱 깼냐고.
아 내가 어그로
This is
아,
끌었다.
me, this is me.
깼냐고.
내가 어그로 끌어줬다.
미쳤다.
어그로 끌어줬다.
오!
나 분명 성현이랑 같이 있었는데 왜 나만 죽냐?
아, 저, 좋았다. 아이, 끼어, 끼어가지고. <laughs> 이랑 같이. 야, 우리 이거 다 한 거네.
야, 뭐
다 한 거네. 그냥 가면 돼.
이전에 해봤었다.
아, 이거 다 한 거잖아, 우리.
오오!
티비 그치?
오!
야, 야.
오! 어?
뭐야? 오나.
나 갔어.
온다. 괴물 온다.
아, 야, 이거, 야, 야, 이거 저기로 내려가는 거 아니었어, 우리?
야, 온다, 온다. 내려가야 되네.
엘리베이터 타야 됐었나?
어, 저거, 저거.
야, 내려가야 된다.
가자.
뭐야 얘지 어디?
뛰어내려야 된다. 진짜.
얘 죽음?
어.
아니야.
난이도가 어디 추가된 건지 모르겠어.
아, 난이도가 추가된 게 아니라.
어, 저 앞에 뭐야? 어? 아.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야,
조용히
뭐야 이거?
야.
가던 거 아니야?
아니, 추, 아,
잠깐만.
여기 적혀있네.
추격전은 그대로인가 보다.
일단 눈 감고 있는 애 쫓아가야 되고.
어디 숨어야 된다, 맞지?
아니, 아니, 조용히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왜 오나?
<laughs> 아, 뭔데, 미친.
아니, 앞에서 갑자기 움직였다니까? 아, 지금 죽은 거 아니야? 아, 죽었어, 씨.
야, 야, 죽었어?
어.
뭔 일인데? 와, 씨. 진수가 죽은 거지?
응. 어, 왜, 뭐야, 저거?
왜, 왜, 왜?
에, 앞에 뭐가,
오! 오!
나, 어, 뭐야, 이거?
<laughs> 씨발.
뭐야, 저거?
버그다.
<laughs> 진짜
어, 야, 야.
<laughs> 아, 네.
닥치, 닥치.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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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씨.
아니야, 조용히만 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저,
아니, 나 손가락이 굳어버렸는데 누군데, 이거?
아, 근데 그건가 보다. 아까, 아까 우리 보던 애는 문이 닫혀 있어서 그랬던 거고, 걔는 문이 열려 있어 바로 오나 보다.
맞지? 아.
아, 그래, 어렵네.
여기서 그니까.
그니까 아니 공중에 날아다니는 게 개웃기던데 쟤.
Hello, hello, let's go.
Hey, let's go!
야, 뛰지 마, 씨발.
제가 뛸 땐 뛰어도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제가 뛸 때 뛰고.
아, 아, 제가 길잡이구나, 진짜로.
예. 어, 야, 야, 멈춰, 멈춰, 멈춰.
아, 적혀 있었어.
어! 개배급 지렸다, 씨발.
레전드 피지컬. 아, 누구야?
레전드 뭐?
아, 이해지.
아, 누구야?
사운드 왜 냄?
나 아니야! 나 아님.
나 아니야.
아, 누군데, 그러면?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아니야.
진수야. 제일 먼저 죽은 거 진수야.
뒤에서 갑자기 나오던데?
진수야?
아니, 갑자기
어, 제일 먼저 뛴 거 진수야.
아이, 병신 새끼야.
어, 나 방금 방금 진짜 큰일 날 뻔함.
거의 다 온 듯?
아, 그니까. 템포 좋다. 와.
아, 여기가 길이야.
그네.
우리 여기 오지도 못했다니.
그니까.
<laughs>
아, 빨리 좀 가봐. 아우, 답답해. 좀 뛰면 안 돼, 그냥?
야, 야, 내 앞에 누구야? 이선, 이선 누구야?
인터페이스.
이선? 이선 누구야?
나.
아, 방귀 냄새 존나 나.
지금 동시, 동시인데 그냥 거의.
오, 나이스.
어나.
여기도 있잖아. 다 뒤 있는 거
어, 이거 사진 찍는 거잖아.
했네, 했네.
아니야, 지금?
이거 챙겨도 되는 건가?
어?
레버 있어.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와, 이행님 운동 존나 열심히 했네.
가자, 가자.
출발할게.
그럼 바로 계속 쭉 가보자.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씨발!
아, 씨발, 뭔 독약을 줘.
빨간 주스, 빨간 주스.
아이, 씨발. 다른 문이 있나 보다. 어? 아닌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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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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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야, 건너뛰기 하지 마봐. 건너뛰기 하지 마봐.
야, 기다려, 그냥 봐.
보자, 보자.
우와.
와, 이게 여기부터 시작인가 보네.
와, 와, 지린다. 오, 그래픽 뭐야? 오, 뭐야?
와, 뭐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와, 지린다. 오.
오, 뭐야, 뭐야?
오.
오.
Yummy. Farming, farming.
오.
어, 야, 이거 뭐야?
접속 스테이션.
야, 우리가 지금 여기네.
어, 뭐야? 야, 일로 와봐.
Do not enter. Which way?
여기를 깨고 여기를 가는 건가 본데?
맞네.
음, this way.
아, 야, 근데 이거,
아, 타보고 싶지 않아, 이거?
야, 방금 이거 뭐야?
어떤 게 길일까? Danger, danger, danger,
아니, 다
야, 야, 하지 말라는 거,
danger.
똑같은데?
Do not enter.
하지 말라는 거 가보고 싶지 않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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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야, 파란색 타면 안 되네.
아. 왜, 왜, 왜?
파란색 저, 저 팬 돌아가잖아.
아, 오케이.
우리 갈려.
아, 맞네.
그럼 나 빨간색 타볼게. 나 가볼게. 나 간다.
어, 가봐, 가봐, 가봐.
아, 어디로 갔냐? 어? 야, 뭐야? 사지분해 됐는데?
이거 다리가 잘렸는데?
초록색? Let's go!
<laughs> 어.
야미!
가자.
왜?
<laughs> 오! 뭐야?
아니, 이 새끼는 들어가지도 못하는. 오! <laughs>
What the f...
얘들아, 그, 여기 버튼이 있어.
What the fuck?
아, 씨.
이 버튼.
뭐야?
야, 문 열린다.
아, 그래? 왜?
이거 문 열리네. 거든 거기?
어디?
아, 아, 여기 다 깨고 절로 문으로 넘어가야 되네.
아,
아, 이 문이 열렸나 보다.
미끄럼틀로.
그거구나.
어, 어, 어?
그러면.
저 시체 있는데?
야, 내가 봤을 때 중앙에 있는 놈 무조건 죽음.
저 죽어있는 애 뭐야? 저 쓰러져 있는 애. 얘들아.
아니,
어디?
어?
아니, 숨 쉬고 있는데? 숨 쉬고 있는데?
나야.
어, 씨발.
공, 공주님만 깨.
김치스.
왜 앞에 이상한데?
이거 뭐야?
야, 야, 나온다. 나.
<laughs>
와. 와.
누구야, 누구야? 야, 살았어, 얘들아?
오. 예지다.
어, 여기 뭐야?
야, 얘 미끄럼틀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님?
아니, <laughs> 지랄하지 마.
진심?
아, danger. 어, 미친 진짜 넣었네? 아, 미친. <laughs>
어, 이름으로써 우리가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한 명만.
진수 노란색으로 갔어. 아니, 저 새끼.
Run.
보라색.
와. 야, 살았어? 살았어?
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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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어. <laughs> 놔두고 가지마, 개새끼야. 제발.
보라색 조명.
Run.
실례합니다.
야, 내 앞에도 있다.
야, 두 명! 야, 두 마리 모임?
저 두 마리인데?
오!
어? 쟤도 미끼인가?
오! 어? 어, 어, 야, 야, 야.
어, 저 또 있네.
공고만 세 명. 아, 근데 일단은 세 명 발견했으니까 재시작했을 애들이랑 찾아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내 앞에 내 앞에. 야, 야, 여기.
아야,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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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